아니요, it's me, 베리 햄찌 주인.
어, it's me 불길이 주인.
이씨. <laughs> 망원동 케르베로스 친추 좀요.
나 친삭했어?
응. 아니 그냥 친창 싹 갈았어.
나를 갈 필요는 없지 않니?
<laughs> 프리아 사칭범들이 너무 많아서 헷갈려.
그럼 뭔 상관이야! <laughs> 나는.
<laughs>
근데 저 이거 뭐 픽을 할 수 있는 거야? 뭐 조합이 중요한 거 아니야?
그냥 그것만 하면 된다는데? 그냥 센 거.
나는 약한 원딜러야. 카이사 좋다고요?
어.
그럼 카이사 할게. 나 카이사.
오케이, 카이사해. 나 세라핀 할게.
근데 사, 세라핀?
어? 어? 응.
음. 야, 너 그냥 소나해. <laughs> 와, 내가 방송에서 롤을 하다니.
아, <laughs> 싫어.
너 아니었으면 내가 진짜 안, 했, 안 했을 것 같거든?
딱 두 판만 하고 도망가자.
어, 그래.
오케이, 첫 판 그냥 가.
<laughs>
저 사람, 저 쟤네 있지? 쟤네 이제 저거 하는 거임?
쟤네랑 싸우는 거야? 야, 개빡센데? 우디르야? 아! 야, 이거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돼? 자기장이 있어?
어.
야, 근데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? 쟤네 조합이 너무 세! 와, 이거 개재밌다. 어, 재밌는데?
아니 언니 개재밌지 이거.
정말 도판이 아닐지도. <laughs>
<laughs> 신짜오야?
실화냐?
아, 신짜오 신지드야?
아, 신지드야?
큰일 났다.
아!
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우리 베베리 괴롭히지 마.
나이스!
그렇지 그렇지.
이거지! 야! 야! 어? 어.
와, 너무 아픈데 얘네? 이거 잡아. 카르마 카르마 얘 먼저 얘 먼저 얘 먼저.
응.
아이고 스웨인 스웨인 스웨인.
와, 야, 저게 안 죽냐? 피업이 말이 돼? 그리고 나 전면, 전면 쓸라 그랬는데. 진정하라고요?
베베리 잘한다니까요? 고서스랑 동급으로 보시는 거예요 저희를?
아니, 고서스는 아래로 내려가나? 위에 아니면 또.
어, 나 옷 땄어! 미쳤나봐 미쳤나봐.
아, 아니, 아, 뭐해!
아, 죄송해요 죄송해요. 아, 죄송하다고요.
아,
아쉽다. 오케이 오케이. 진지픽 진지픽.
진지픽이요? 아까 진지하지 않으셨나봐요? 베인 해봐야지.
애인 하신다고요? 그럼 제 세라핀 세라핀 한 번 더.
에?
아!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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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어, 어. 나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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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썼어.
어, 씨.
아! 야, 잠깐만, 잠깐만, 나 물려 죽어.
어, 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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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!
야, 나 물려 죽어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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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왜 그러세요?
어, 어, 어.
예?
우리는 사 위밖에 못하나 봐.
안 돼. 이상하다. 누가 범인이야? <laughs>
누가 범인인가? 누가 범인인가?
아, 아.
아, 너무 아깝다. 아유, 힘들다. 아, 아, 이거 뒤로 했어야 되는데.
어이구.
아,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직 죽지 않았어. 아직 끝나지 않았어.
맞아. 오케이. 얘네끼리 때려. 오케이. 오케이. 살 수 있어?
나이스!
그렇지.
이 뚱땡이 자식들, 너는 다음에 살으라고 알았어.
어? 전멸?
네. 뭐? 아, 그래플을 못 써. 아유, 나 세레머니 해버렸어. 어떡해? 까먹고 못 쓸 수도 있어요. 까먹고 못 썼다고. 와, 미...
끊었어. 궁 끊었어. 일로 와, 임마!
어디 있는지 모르지?
그렇지!
있으면 어디 있는지 모르지?
어디 있는지 모르겠지? 용용 죽겠지? 아우! 제발, 제발, 제발. 집중하자. 가자. 할 수 있어.
아래랑 위에 아니.
오케이. 트렌드, 트렌드 먼저 자르고. 아, 때려봐.
죽었어.
그렇지. 언니 가자.
응.
걸어줄게. 버프 걸었다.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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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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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가. 버프 걸었어. 가자. 그렇지.
나이스!
내가 버프 걸었잖아.
이거거든!
기절했잖아.
이거거든!
해!
이거 맞냐고! 와, 우승했어! 이걸 이기고 가네. 와, 진짜 오늘 드라마 완벽했다, 인정? 어, 너무 재밌었다.
응.
와.
고생했어.
고생했어. 다음에 또 해.
응.
어? <laughs> 어.
응? 응.
어, 바이바이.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머리가 너무 아파. 개집중해가지고. 잠깐만.